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네 마지막 공연을 끝으로 저희 뮤지컬 달과 육펜스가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. 3월 1일부터 오늘까지 4월 21일까지 총 61회, 굉장히 어떻게 보면 짧은 기간, 짧은 회차의 공연을 이렇게 했는데요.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마치게 된 것 같아서 여기 보러 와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 우리 배우분들 우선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?
네.
네. <laughs>
네. 오늘로써 마지막 공연을 했는데요. K 준비하면서 사실은 많이 힘들었거든요. 왜냐면 계속 바라봐야 되고 지켜봐야 되고 그래서 뭔가 저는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많았었는데 이 공연을 통해서 그냥 말이 없어도 한 사람을 지켜보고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게 참 대단한 거고 그 안에서 감정이 변화가 되고 보여줄 수 있구나라는 거를 또 깨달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유한에게 참 감사하고요. 네, 그리고 미셸, 모리스한테도 고맙긴 하지만 가장 많이 바라봤던 유한한테 가장 감사하고요. 네. 그 정도는 아니에요. 네. <laughs> 아무튼 짧은 기간이었지만 많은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도 달과 6펜스 하면서 이 무대 위에 서 있는 시간 동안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모리스 역을 맡은 김지철입니다. 이렇게 무사하게 아무 큰 사고 없이 끝나게 된 거에 정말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. 이렇게 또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올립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수고하신 우리 스태프분들, 그리고 뒤에서 오케스트라 한 분 한 분 성함을 다 못 외워가지고 한 분 한 분 <laughs> 말씀해 드릴 수는 없지만 너무 고생하셨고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저 또한 모리스를 준비하면서 좀 재밌기도 했고 그리고 숨은 뜻과 조금 외골수적인 어떤 그런 방향성을 찾아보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많은 걸로 설명이 안 되더라도 그거를 어떻게 연기화시킬 수 있고 그걸로 인해서 어떻게 공감대를 이끌어 놓을 수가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<clears throat> 그간 했었던 캐릭터랑은 좀 다르게 좀 <clears throat> 다른 부분들도 조금 시도를 해봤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<clears throat> 큰 사고 없이 끝낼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감사를 해야겠네요. 아무튼 정말 수고하신 우리 몇 번이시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암전을 만들었네요. 네, 제가 말이 좀 많았나 봅니다.
진짜 그런 거구나.
죄송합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. 아무튼 오늘은 또 일요일 저녁입니다. <laughs> 왜 웃으시죠? 집에 가셔서 <clears throat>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. 밖에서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. 집에 안전히 귀가하셔서 새로운 일주일 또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 너무 긴가요? 알겠습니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마음껏 하세요.
네.
괜찮아요.
네.
저 더 드릴게요, 시간. 괜찮아요.
아니. 네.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미셸 역을 맡은 하현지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리적으로 쫓기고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서 이 작품을 해내야만 했었는데 사실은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시간들을 이렇게 관객분들의 진짜 진심 어린 마음과 어떤 소통 안에서 미셸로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또 제 안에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작품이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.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처음에 이제 대본을 받았을 때 미셸이라는 인물이 말하자면은 뭐랄까 이렇게 길잡이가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 정말 이렇게 저 멀리 목적지가 있으면 정말 돌을 하나씩 놔서 가야 되는 그런 인물로 그려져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어람양도 먼저 얘기를 했을 때 아, 이 인물을 정말 잘 연기하면 우리가 배우로서 아주 욕심이 나는 배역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만들어 봤는데 조금 사실 아쉬움이 남는 거는 조금 더 관객분들과 일찍 소통을 해서 더 많은 이제 피드백을 듣거나 할 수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이제 지금은 조금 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 또 하겠죠? 근데 제가 할 줄 모르겠지만, 네, 다음에 이제 더 좋은 작품으로, 더 발전된 작품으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절대 놓지 마세요. 저도 몰라요.
진짜 정말 정말 스태프분들이 너무나 고생을 많이 해주셨는데, 저는 이제 오빠 먼저 다 말씀을 해주셨으니, 저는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 무대 감독님께서 정말 여러 가지 일을 다 해주셨거든요. 이제 이런 거 다 닦고 치워주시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여러 가지 정말 많은 일을 하셨어요.
네.
그래서 무대 감독님과 컴퍼니 매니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인사를 드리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뭐 앞에서 말씀해 주셨던 분들도 계시고요. 네, 저는 유한 역의 박한근입니다. <laughs> 예, 우선 우리 이 공연을 만들어 주신 우리 안 대표님 계시겠죠. 그리고 두수 연출님, 그리고 우리 다민호 작곡가, 우리 성재현 작가, 뭐 이현정 안무감독님을 비롯한 모든 우리 스태프분들, 감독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, 우리 건반의 치영, 지혜 씨, 그리고 우리 바이올린의
그렇게 얘기하면 내가
아니, 그러니까 너도 다 알았는데 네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그런 거야.
그렇지.
아니, 왜냐면 저희가 되게 친하니까요. 지금 갑자기 저도 지금 막 이렇게 막 떠오르잖아요. 지원 씨, 소연 씨, 비올라의 우리 도희 씨, 현지 씨, 그리고 우리 첼로의 승범, 중구 씨들, 우리 저희가 8분이 계신데 어쨌건 네, 지금 저도 막 이렇게 헷갈리는데 아무튼 너무너무 이렇게 총 60일의 모든 라이브 연주를 해주신 우리 오케스트라, 스태프분들 모두 너무나 감사드리고, 그리고 우리 여기 계시는 모든 관객분들, 네, 너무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.
비올라 씨.
창작 뮤지컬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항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끊임없이 도전하는 이유는 또 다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언젠가 이 작품이 꼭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 날이 꼭 왔으면, 그때까지 저희들도 더 많이 질문을 던져가면서 더 많이 발전하고 있겠습니다. 네. <laughs> 저희 공연 이제 끝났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저희 사진 많이 찍으시고요. <laughs> 네, 저희는 이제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정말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정말 감사했습니다.
감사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